반갑습니다. 스포츠토토 경기 잘 소개해드리는 스돈남입니다. 일본 야구 두 경기 재미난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구월 십육일 수요일에 펼쳐질 대결이며 오후 여섯 시에 열립니다. 요미우리 대 한신, 히로카프 대 주니치의 대결입니다. 요미우리는 다구치가 나옵니다. 다구치의 경우 올 시즌 스탯 삼 승 삼 패를 기록 중에 있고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사사에 불과합니다. 특히나 다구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올 시즌 경기당 이닝은 오 이닝 정도인데 이 경기당 볼넷이 일 점 삼 개로 상대적으로 적습니다. 또한 한신 타자들의 상대로는 시즌 스탯 일 승을 기록 중에 있고 평균 자책점은 일 점 팔공에 불과하다는 장점 또한 있기에 더욱 매력적입니다. 또한 한신의 경우 야오야기가 나오는데 이 야오야기의 경우 올 시즌 스탯 육 승 사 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오이에 달합니다. 특히 야오야기의 경우 장점이라고 한다면 올 시즌 이닝은 다구치에 비해서 더 잘 먹어주고 있으며 특히나 요미우리를 상대로는 시즌 스탯 일 패지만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오에 불과합니다. 양팀 다 흐름은 팽팽하며 이 선발 투수들의 호투가 예상되지만 사실 두 팀의 투수 말고 타자, 불펜 등을 봤을 때는 요미우리가 우세하며 실제로 두 팀의 상대 경기에 있어서 최근 열 경기 기준 칠 승 삼 패로 요미우리가 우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흐름에 있어서도 이 경기는 요미우리의 홈 대결이기 때문에 요미우리의 우세 또한 예상됩니다. 요미우리의 승리가 기대됩니다. 히로카프와 주니치의 대결입니다. 히로카프는 에이스 노무라 유스케가 나오며 주니치는 오카노가 나옵니다. 히로시마의 유스케의 경우 올 시즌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칠팔에 달합니다. 반대로 오카노의 경우 시즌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평균 자책점은 사 점 팔육을 기록 중인데 이 양팀의 투수만 놓고 본다면 사실 노무라 유스케가 이닝도 잘 먹어주고 있으며 경기당 피안타는 많지만 그래도 실점 억제도 잘 되는 투수입니다. 반대로 오카노의 경우 경기당 피안타, 볼넷은 괜찮지만 히로카프를 상대로 올 시즌 평균 자책점 구 점 영영을 기록 중일 정도로 좋지 않습니다. 반대로 유스케의 경우 올 시즌 주니치를 상대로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이사에 달할 정도로 흐름 자체도 매우 좋다는 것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노무라 유스케의 호투 또한 주니치를 상대로 기대가 됩니다.
주니치는 전날 충격적인 에이스의 초반 일 회 사 실점으로 인해서 정말 큰 타격을 받았지만 타선의 흐름으로 천천히 따라갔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타격전이 예상될 수 있으며 주니치를 상대로 이 승 일 패를 기록한 유스케이지만 주니치의 경우 올 시즌 포스트 시즌을 노리고 있는 팀이기도 하기에 사실 히로카프의 우세를 들기엔 너무 불안한 부분 또한 많기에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유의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동기부여가 가득한 주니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